오늘도 주의 전에 불러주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 하룻길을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일 절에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시작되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성령이 밝히 말씀하는 말씀이 뭐냐면 후일에 어떠한 사람들이 믿음을 떠나는 일이 생길 거다, 이렇게 성령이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말씀하고 있는 이 밝히 말씀한다라는 말씀 속에는 두 가지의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반드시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 믿음길을 걸어가다가 뒤돌아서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배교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어떠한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어떻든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 믿음에서 이탈하는 사람이 확실하게 분명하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오늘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가 그동안 읽었던 말씀 보게 되면 일 장 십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일 장 이십 절에서, 십 절이 아니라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양심을 버리고 믿음에 파손된 사람이 있다. 그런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는 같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후일에 누군가가 믿음을 떠나는 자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성령이 밝히 말씀하고 계신다. 이거를 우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후일에 믿음에서 떠나는 자가 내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를 요 일 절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내일이, 우리의 후일에 내가 믿음을 떠나는 자가 되지 않는 믿음의 복을 계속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믿음에서 떠난 자의 모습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첫째가 뭐냐면 일 절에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라가게 되어진다.
믿음을 버리면, 하나님을 떠나면 떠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면 안 되는 것, 믿으면 안 되는 것을 믿고 따라가며 믿음이 완전히 파손되고 되돌아올 수 없는 자리까지 나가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정말로 믿음을 떠나면, 믿음을 버리면 믿음을 버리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따라가면 안 되는 귀신과 미혹의 영에 빠져서 완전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는 영혼이 되어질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영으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을 떠난, 믿음을 떠난 자의 모습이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을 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셔요. 여기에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라는 것은 옛날 이 성경을 기록하던 시절에는 노예 제도가 있었어요. 이 사람은 내 노예다라는 것을 표시하는 것을 인두를 달가가지고 얼굴에 이마에 찍었어요. 불로 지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노예다라는 것을 확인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라는 이것은 하나님을 떠나 마귀의 종이 되고 마귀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표현이 양심의 화인을 맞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양심이 죽은 거죠. 이러한 사람들은 외식과 거짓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조금 더 풀면은 외식하는데 자기가 외식하는 것을 모른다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는데 거짓말하는 것을 참인 줄 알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계속 걸어가는 거죠. 외식하면서 거짓말을 하면서 이게 진짜고 이게 나의 진정한 모습이라고 얘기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면을 쓴 거고 그게 거짓인 거죠. 그러면 뭐예요? 무너지는 거죠.
세 번째로는 삼 절에 혼인을 금하고 어떠한 음식도 먹지 말아라. 이거는 그 당시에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았어요. 믿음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믿음을 버리니까는 그 당시에 역사했던 악한 철학, 영지주의에 빠졌어요. 영지주의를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영은 유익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자살하는 것도 죄가 아니라고 영지주의자들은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육신을 학대하는 것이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음식을 먹지 말아라. 왜? 육신을 건강하게 하고 육신을 이롭게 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은 선하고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영을 귀하게 여기는 이러한 극단적 모습들. 그래서 결혼하는 거는 육신을 위하여 즐기고 생활하는 것 때문에 하지 말아라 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결혼은 뭐예요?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 그리고 사람이 나눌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 창조 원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인정하지 않고 이러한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면 떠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며 아주 망하는 자가 되어버리고 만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면서 이러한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음식 감사함으로 먹어라, 기쁜 마음으로 먹어라, 이렇게 삼 절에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음식물 하나님이 지으신 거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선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리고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졌다. 이 말씀은 뭐냐면 음식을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는 것, 이거를 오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식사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 드리잖아요. 그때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내 말이 아니라 뭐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이 음식은 거룩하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구리로 만든 성전 안에 있는 기구, 구리가 거룩합니까? 구리가 거룩한 거예요? 왜 구리가 거룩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성전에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 받기 때문에 구리로 만든 그릇을 성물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때문에 거룩하다라는 소리를 듣는 거지, 구리 자체가 거룩해서 거룩하다라는 소리를 듣는 게 아니잖아요. 음식물 자체가 거룩한 게 아니잖아요. 음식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음식을 더럽다지 않고 악하다지 않고 감사함으로 먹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은혜를 우리들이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육 절부터 쭉 보게 되면 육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요 좋은 일꾼이 뭐냐라는 것에 대하여 육 절부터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첫째로 좋은 일꾼이 뭐냐? 육 절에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깨우침을 받고 깨우치는 삶을 살아가면 좋은 일꾼이에요. 깨우침을 받을 수 있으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니엘이 다니엘이 깨닫기 위하여, 깨닫기 위하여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간 첫날부터 하나님이 받으시고 내가 왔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다니엘이 깨닫기 위하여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무릎 꿇은 첫날부터 내가 왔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깨달을 수 있는 거, 그거는 좋은 일꾼이 되는 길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말씀 앞에서 아니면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앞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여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다니엘 기도회 때 간증했던 조요섭이라는 사진작가, 아, 대단합니다. 그동안 몇 년 동안 했던 다니엘 기도 강사 중에 저는 어제가 가장 은혜를 받았어요. 날마다 깨달아. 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면 정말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좋은 일꾼으로 세워가고 좋은 일꾼이라는 것이 꽉 와닿더라고요. 두 번째로 좋은 일꾼이 뭐냐? 육 절에 보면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는 사람, 이게 좋은 일꾼이에요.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계속 양육을 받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은 좋은 일꾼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세 번째로 좋은 일꾼이 뭐냐? 칠 절에 보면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해라. 경건의 훈련을 연단하면 좋은 일꾼이 된다라고 말씀하셔요. 요 연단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반복 훈련이에요. 요 반복 훈련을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하면 극기 훈련이에요. 육체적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게 하는 훈련. 그렇게 하면 좋은 운동선수가 되고 좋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죠.
저한테 벌써 몇 번 들었을 텐데 공수부대 훈련 중에 지옥 훈련이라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면은 훈련 이름이 별명이 지옥 훈련이겠어요. 정말 세상 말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정말 죽고 싶어. 그런데 그 훈련이 끝나면 낙하산 타면 위기 상황에서 자기의 낙하산을 자기가 펼 수 있는 나도 모르는 실력이 생겨나는 거예요. 여기에 연단이라는 것은 자기의 육체를 한계를 뛰어넘을 정도로 훈련받는 모습을 연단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경건의 훈련은 팔 절에 보니까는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는 유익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우리가 믿음을 떠나지 아니하고 믿음 안에서 생활하며 좋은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걸어가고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라. 아멘. 누구든지 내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라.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함께 믿음의 길을 더 잘 걸어가고 달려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믿음길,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후일에 믿음을 떠나는 그러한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믿음길을 잘 걸어가 좋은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달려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가 돌아오는 주일날 장로님 일곱 분을 세우는데 좋은 일꾼을 세우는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계속 은혜 위에 은혜를 누리는 우리 온 성도들과 우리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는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열두 명의 아들, 딸들, 우리 강소망, 강예솜, 김규리, 김민우, 김민혁, 김진우, 유채은, 윤예원, 이지훈, 조연서, 최윤호, 한혜민이를 주님이 지켜주셔서 남은 오 일 동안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당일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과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낼 수 있는 아들, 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마다 기도하는 기도지만 아는 거 틀리지 않게 하시고 알쏭달쏭한 거 기억나게 하시고 모르는 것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아버지 시간을 빼앗겨 시험을 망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아들, 딸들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이번 시험을 통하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의지하는 믿음이 분명해지는 아들, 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 북한 땅, 그리고 세계 열방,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들을 주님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통치가 세계 열방 우리나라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